예, 어, 일주간 잘 보냈죠? 아, 여전히 코로나십구가 심각한 상태인데요. 어, 여러분들도 뉴스를 들어서 알겠지만은, 어, 또 정부에서, 어, 각종 그 문자 메시지를 통해서 그 발생 상황을 정확히 알려주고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발생에 관련된 정보, 환, 환자에 관련된 정보를, 어, 파악해서 그러한 위치나 이런 데 어울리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되도록이면 사람 접촉을 삼가하고 꼭 외출 시에는, 어, 마스크를 쓰고 손발을 소독하는 것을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충분히 예방되는 것 같으니까 너무 겁먹을 필요도 없고, 어쩌면 앞으로, 앞으로의 그 코로나십구와 같은 그 바이러스성 질병이, 어, 대유행을 할지도 모르고, 결국은 이것을 극복해 나가는 것이, 어, 의료계뿐만 아니라 전 세계인들의, 어, 사명이 될 것 같습니다. 즉 코로나십구와 같은 바이러스한 질병을 우리는 함께 더불어, 어, 살아가는 훈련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뭐 들어서 아시는 학생도 있겠지만은 우리 인체는 약 이 킬로그램에 해당하는 상당하는, 어, 세균이, 어, 인간과 같이 공생하고 있답니다. 처음에는 서로 다른 객체에 있었지만은 때로는 도움을 주기도 하고, 어, 때로는 병을 일으키기도 하는 세균이 무려 이 킬로그램이에요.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면은 양이 뭐 어마어마한 양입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 잘 아는 대장균은 우리 인체 내 소화를 위해서는 꼭 필요하지만은 대장균이 너무 많거나 또 좋지 않은 대장균이 인체에 들어오면, 어, 장에서 탈을 일으키죠. 그래서 건강한 생활과 또 규칙적인 식습관, 운동 이런 거를 꾸준히 한다면은, 어, 여러분들도 들어봤잖아요. 어떤 경우는 바이러스가 그 자기 몸에 들어왔는데도 발현되지 않고 지나가는 경우도 있다고 하죠. 어, 그래서, 어, 몸을 튼튼히 유지하면은, 어, 그 코로나 십구는 비껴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관리회계의 제일 장, 어, 관리회계는 과연 무엇인가에 대해서, 어, 조금 소개할 건데요. 여러분들이, 어, 일 학기 때, 어, 회계 원리를 배웠죠, 그죠? 회계 원리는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은 우리가 회계학을 배우는 데 있어서 가장 그 개념이 되는 원리를 배우는 겁니다. 그런데 주로, 주로 재무회계에 기초해서, 어, 구성되어 있는 것이 회계 원리예요. 특히 재무회계 중에서도 판매회사에 초점을 맞추어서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어, 관리회계는 재무회계는 다르게 재무회계는, 어, 외부 정보 이용자에게, 어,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다, 이렇게 배웠죠. 물론 그들의 경제적 의사결정에 유용한 정보, 이렇게 아주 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은, 그러나 관리회계는 경영자, 즉 최고 경영자뿐만 아니라 회사 내 관리자들에게까지 기업 경영에 필요한, 즉 기업이 목표 달성을 위해서 여러 가지, 어, 관리 활동을 하겠죠. 거기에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인데, 어, 물론 대부분 수치로 해서 숫자로 제공하기도 하지만은 때로는 비화폐적 개념으로 무슨 생산량이라든가 뭐 횟수라든가 이런 것들도, 어, 관리에게서 제공을 합니다. 음. 좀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자, 우리 관리회계 개요에서 이제 회계의 의, 이거는 여러분들이, 어, 물론 우리 관리회계 책에도, 어, 간략하게 요약되어 있습니다만은, 어, 회계 원리나 회계 이론을 배우면 요거에 대해서 아주 좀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정보 이용자가 자원 배분에 관한 합리적인 의사결정, 보통 요거를 다 합쳐서 경제적 의사결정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 정보 이용자도 주로 외부 정보 이용자가 되겠습니다. 기업 실체, 여기 기업이 기업 실체의 공중이라는 것도 있어요. 기업의 경제 활동을 화폐적으로 측정하고 기록하고 이에 관한 정보를 요약 수집하여 정보 이용자에게 전달하는 체계다. 이렇게, 어, 좀, 어, 할 수 있고요. 조금 간략하게 얘기하면 우리 책에서 요약돼 있을수록 정보 이용자의 의사결정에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회계의 의의고 목적입니다.
즉 회계는 결국 경영자의 언어입니다. 기업의 언어예요. 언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분개하고 이러는 것은요, 우리의 경제활동을 회계적 언어 시스템으로 바꿔주는 것을 우리가 분개라고 할 수 있어요. 어떤 경제적 사건이 일어나면은 그거에 대한 적당한 용어, 이거 계정 과목이에요. 계정 과목과 돈의 흐름을 어, 분석해서 회계 언어로 바꿔주는 것을 우리가 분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기업의 언어, 희소 자원의 배분을 가능하게 한다. 이거는 뭐냐면은 사실은 자원이, 이 세상의 자원이 희소하지 않고 무한하다면은, 아무리 써도 없어지지 않는다면은 사실 경제학이나 경영학은 의미가 없어요. 그죠? 어, 그러나 지구의 자원은 유한한 것이고, 심지어는 우리 공기, 물, 뭐 이런 것까지도 유한하고 또 큰, 큰 범위에서 보면 희소한 자원이 되는 거예요. 음. 그럼 다이아몬드가 왜, 왜 비싸요? 다이아몬드는 쓸모는 별로 없어요. 쓸모는 오히려 금이 훨씬 쓸모가 있지만은 다이아몬드는 희소하기 때문에 가격이 비싼 거예요. 자, 또 회계 정보는 조직 구성원에게 동기부여를 하는 역할도 합니다. 특히 이제 뭐 재무회계에서 만들어지는 당기순이익이라든가 또는 관리회계에서 만들어내는 많은 관리적 회계정보, 어, 이런 것들을 가지고 기업의 목표 및 전략 달성이 가능하도록 어, 뭐 계획을 세우고 실행을 하고 통제를 하고 의사결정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겁니다. 어, 회, 관리회계의 의의를 좀 그림으로 간략하게 표시하면 경제적 실체에서 들어가는 인풋되는 여러 가지 자원들이 어떻게 어떻게 가공이 돼서 아웃풋으로 나오느냐, 이걸 가지고 의사결정자에게 정보를 제공하는 일이 회계다, 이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 다음 관리회계 개요에서 회계 분류는 크게 재무회계와 관리회계로 나눕니다. 어, 우리 책의 제목이 뭐죠? 원가관리회계. 그럼 원가회계는 어떻게 되느냐? 원가회계는 어떤 원가 정보를 무슨 뭐 공정이나 제품이나 서비스나 이런 거에 대한 원가 정보를 재무회계 제공도 하고 또 관리적 의사결정에 도움이 되는 관리회계에 제공하기도 합니다.
재무회계는 아까 회계 목적에서 얘기했지만은 회계 재무정보의 측정과 보고를 다루는 회계로서 주로 재무제표 작성, 뭐 간단히 보면 뭐죠? 손익계산서와 재무상태 보고서입니다. 어, 물론 뭐 다른 그, 그 보고서도 있지만은 성과와 이의 보고에 관련된 문제를 다루는 회계 분야다. 기업이 외부 정보 이용자들의 경제적 의사결정에 유용하도록 재무보고서를 작성, 보고하는 외부 보고 목적의 회계를 우리가 재무회계. 재무회계도 학제적 편성에 보면은 회계원리, 재무회계, 고급회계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고급회계 또는 뭐 국제회계를 다루는 분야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씨피에이 공부를 하려면은 재무회계, 회계원리, 중급회계, 고급회계, 어, 뭐 국제회계까지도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관리회계라고 하는 것은 management accounting, 또 우리 원가회계는 cost accounting이라 그래요. Cost accounting. 경영자가 경영 의사결정하는 데 필요한 회계 정보를 제공하는 내부 목적의 회계를 얘기하고, 경영자는 기업 내부에서 관리 목적을 위하여 회계 정보를 필요로 하고, 특히 경영계획 수립과 경영통제를 위하여 재무회계와는 다른 관점에서의 회계 정보를 수립, 정리하고 해석하여 이를 관리적으로 이용합니다.